이제는 차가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세상이 이제 다가올 거고, 이러한 미래들이 이미 현실에 왔다라는 거예요. 이 공공앱과 배달의 민족 같은 거에 어떤 중간 단계의 앱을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주인이 아닌 자동차 소상인들을 위한 앱을 만들어야겠다. 조합원이 주인이고요. 그냥 모든 조합비는 투명하게 사용할 거고, 이 조합비는 백 퍼센트 광고비와 앱 운영비로만 사용을 할 거예요. 소상인들이 어차피 대기업 상대로 이기기가 너무 힘들어요. 우리가 그럼 힘을 합쳐서 대기업들과 맞짱을 뜰 수 있는 우리 힘으로 한번 뭉쳐서 해보자. 이 소상인들은 각자 쿠폰 도장을 찍어주지 말고 차놀자라는 앱 안으로, 틀 안으로 들어오면 차놀자 간판이 달린 카센터를 들어갈 테고, 차놀자 간판이 달린 세차장을 들어갈 거 아니냐. 서로의 손님들을 서로가 크로스하자라는 거죠. 서로가. 이게 차놀자의 취지입니다. 이 차놀자라는 어플에는 중고차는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미 보배드림, 에스케이엔카, 케이비차차차인가요? 이러한 어플들이 이미 십오 년 전, 이십 년 전서부터 잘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중고차를 하지는 않고, 대신에 이 차놀자 어플 안에 이 영업사원들을 소개하는, 이거는 지금 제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내가 중고차를 사고 싶어. 우리 동네에 인증이 된 중고차 영업사원들이 없을까? 라고 이 어플에서 소개를 하는 거죠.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뭐 돈 받고 상위 링크에 올려주지 않기 때문에 고객이 다 평가를 하고 평점을 합니다. 그 평점에 의해서만 상위 링크에 되기 때문에 정말 검증된 중고차 딜러들만 여기에 이제 소개가 되는 거죠. 이제 가능하다면 현대자동차 영업사원, 기아자동차 영업사원 다 소개가 되겠죠. 지역별로. 아직 조합비를 정해진 건 아니지만 지금 뭐 한 만 원 정도 조합비 만 원 받고 할 건데, 예를 들어서 현대자동차 영업사원이 백 명이다. 그러면은 누구는 위로 올라가고 누구는 밑으로 떨어지고 그럴 거 아닙니까? 그거는 철저하게 저희가 고객의 평점으로만 가겠다. 돈 벌려고 나온 어플이 아니에요. 조합이에요. 우리 소상공인들이 우리가 함께 뭉쳐보자. 뭉쳐서 우리가 대기업들이 이렇게 골목상권을 침투하려고 하는 거를 미리 한번 막아보자. 이런 취지가 가장 크고요. 그리고 이 조합비는 어플 관리비와 홍보비로만 다 쓰겠다. 나중에 조합비가 너무 많이 걷어들여서 백억이 모아졌다. 백억 원어치 다 홍보를 할 겁니다. 저희는 티비 광고 때릴 거고요. 다 그렇게 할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정치 이렇게 토크하는 프로그램에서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훌륭한 사람도 개인이 조직을 이길 수가 없다. 어느 한 개인이 웬만큼 돈이 있어서 조직을 이길 수 있을까요? 제가 그 조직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 조직이란 틀 안에 들어오라는 거죠. 물론 배달의 민족이 좀 안 좋은 사건도 있었지만 그래도 식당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배달의 민족이라는 틀 안에 들어갔을 때의 매출과 틀 안에 들어가지 않았을 때의 매출은 어마어마한 차이가 납니다. 저희가 이제 포인트도 공유를 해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저희는 카드 체크기 하시는 분들도 필요하고요. 카드 체크기 하는 사람이 적극적으로 와서 내가 여기에, 여기에 미래를 보고 가능성을 보고 투자하겠다, 투자 받겠다라는 겁니다. 그게 열정도 좋고 그 사람의 시간 투자도 좋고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조직도 좋고 인프라도 좋고 어떤 거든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뭐 카센터 사장님, 타이어 가게 사장님, 뭐 세차장 사장님 뿐만 아니라 피자집 사장님, 편의점 사장님들 다 좋아요. 저희 회사하고 시간 투자든 열정이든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든 뭐 내가 갖고 있는 인프라든 뭐든 저희에게 투자를 하고 저희와 함께 만들어 나가자. 이 차놀자라는 것을 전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마 제가 지금까지 했던 말들을 생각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근데 아마 이 사업이 엄두도 못 냈을 거예요. 저 역시도 엄두가 안 나니까요. 그런데 하지만 저도 이제 제가 자동차 이쪽 업계 이십삼 년 동안 종사를 하고 있는데 쏘카? 우리나라에서 쏘카 이길 수 있는 사람 있습니까? 롯데렌트카 이길 수 있는 사람 있습니까? 제가 보기엔 아마 거의 없다고 봐요. 하지만 제가 있는 곳이 충남 천안인데 제가 천안에서만큼은 저 쏘카 이길 자신 있습니다. 롯데렌트카 이길 자신 있어요. 제 구역 내에서 제가 태어나고 자란 동네에서만큼은 쏘카든 롯데렌트카든 이길 자신 있습니다. 부산이든 대구든 서울이든 어느 지역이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저 같은 사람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저는 이런 분들을 모아 모아 모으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틀, 차놀자라는 틀 안에 다 들어와서 이 사업을 함께 끌고 나가보자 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습니다. 연락 주십시오.